자, 그러면 저희가 18단원 조직도 계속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 그 예제 있죠? 예. 문서에 가시면 전문가전 파워포인트 있죠? 더블 클릭, 18-14 파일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IT 자격증 예제라고 있습니다. 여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 그림 옆에다가 스마트아트 조직도를 한번 넣어 볼 건데요. 아까 저희가 스마트아트 넣으실 때 삽입에 스마트아트 하셔도 되고요. 지금 이렇게 6개의 그림 중에 이 부분, 요게 스마트아트거든요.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들어가고요. 저희는 요 주기형 누르셔서 여기 방사주기형이라고 있습니다. 방사형 주기형. 요거 누르시고요. 자, 밑에 확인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또 저희가 여기 상자마다 글을 쓸 건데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클릭하셔서 이렇게 글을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옆에 지금 화살표 두 개가 있죠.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텍스트 상자가 나옵니다. 텍스트 상자 나오면 제가 여기다 ITQ 적었잖아요. 두 번째 칸에 클릭하셔서 저희 여기 문서 실무사라고 한번 적어 보시고요. 문서 실무사 다 적으신 분은 저희가 그 밑에 세 번째 칸에 가야 되잖아요. 가실 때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키 있죠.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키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선택이 됩니다. 예, 그러면 제가 여기 DTQ 이렇게 한번 적어보고요. 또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키 하셔서 예, DIAT 이렇게 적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마우스로 할 때는 이렇게 클릭을 하면서 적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텍스트 상자가 있다면 텍스트 상자를 내가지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키만 하면 바로 그 다음 도형 가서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제일 위에 텍스트는 클릭을 하셔가지고요. IT 자격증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예, 다 못 쓰신 분은 예, 11자 일시정지 버튼 누르고 한번 써보세요. 네, 그러면 저희가 다 쓰셨다면은요, 여기 도형을 하나 더 추가를 해볼게요. 지금 저희가 DIAT까지 썼잖아요. 예, DIAT에 클릭을 하시고요. 여러분, 키보드 엔터키 한번 눌러보세요. 하나 더 생기죠. 그죠? 저희가 이걸 잘 몰랐다면은 저희가 앞 시간에 배운 것처럼 여기 도형 추가라는 거 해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게 손쉽게 이렇게 엔터 쳐가지고 하나 더 만드실 수도 있다. 그럼 저희 여기는 그러니까 한글로 워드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워드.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IT 자격증이라는 부분을 완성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가 이 텍스트 상자 이제 필요가 없으므로 이 X 버튼 눌러서 숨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저희 이번엔 스마트 아트를 한번 꾸며 볼게요. 네, 먼저 색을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자, 위쪽에 저희가 스마트 아트 도구 디자인이라고 눌러져 있어요. 그럼 여기 색 변경 누르셔가지고요. 여기 색상형이라는 것 중에 여기 강조색 3 또는 4라는 부분을 저희가 누르면 요 3 또는 4의 이런 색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요. 지금 들어가죠. 그 다음 저희가 앞 시간에 했던 거 스타일도 한번 넣어 볼게요. 맨 오른쪽에 세 번째 화살표 눌러서 여기 3차원의 경사 누르시면은 이렇게 약간 3차원적인 효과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요, 여기 스마트 아트에 이렇게 동그라미 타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 타원 모양을 다른 모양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네, 이 IT 자격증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 위쪽에 보시면 서식 누르시면은 맨 왼쪽에 도형 모양 변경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누르시면 여기 기본 도형 중에서 두 번째 줄쯤에 배지라는 거 있거든요. 배지 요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죠. 조금 한번 늘려볼까요? 자, 우리 앞 시간에 여기 왼쪽하고 오른쪽의 크기를 동일하게 늘리실 때는 Shift 키 누르시면서 오른쪽으로 하는 방향키 누르시면 이렇게 좀 늘어나죠. 조금 위아래로도 한번 줄여볼까요? 지금 Shift 키 누르고 계시죠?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키 누르셔서 이렇게 조금 줄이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스마트 아트를 한번 꾸며 보았습니다. 예. 자, 그럼 여기 한 걸음 도에 나와 있는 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도형 내에 텍스트 줄 바꾸기라고 있는데요. 네. 저희 여기 문서 실무사라는 거 안 보시면은 요 한 도형에 두 줄 이상의 글이잖아요. 그럼 저희가요, 문서 실무사 실 앞에다가 클릭을 하시고 만약에 그냥 엔터를 치면 이렇게 줄이 간격이 벌어져요. 그래서 이제 보기가 싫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조금 예쁘게 더 줄을 바꾸느냐 하면은, 자, 그럼 저희가 이미 줄을 바꿔버렸잖아요. 그럼 여러분 키보드에 백스페이스 키 있죠? 글자 지우실 때 쓰시는 화살표 한 번만 누르시면 이렇게 다시 올라가요.
그럼 이번에는 그냥 엔터 치지 마시고 Shift 키 누르면서 엔터 키를 누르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줄이 바뀐다 라는 게 이 텍스트 내 줄 바꾸기 라는 게 하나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저희가 지금 방사주기형이라는 스마트 아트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해보니 별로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다른 스마트 아트로 바꿀 수 있거든요. 먼저 바꾸시기 전에 이 스마트 아트 테두리를 저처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 이 테두리 있죠? 이런 부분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 위쪽에 보시면은 저희 스마트 아트 도구에 디자인 가시면 이렇게 레이아웃이라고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그럼 오른쪽에 세 번째 화살표 누르면 지금 우리가 주기형에 관련된 스마트 아트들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럼 나는 여기서 저희가 이거 한번 해볼까요? 분기방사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지금 바뀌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괜찮네요. 지금 그죠? 뭐 혹시 저희가요, 요 다시 레이아웃 보시면 오른쪽에 세 번째 화살표 눌러보세요. 지금 여기는 이제 주기형에 관한 그 스마트 아트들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주기형 말고 다른 거 하고 싶으시면 여기 기타 레이아웃 누르시면 아까처럼 이렇게 모든 스마트 아트들이 다 나와요. 여기서 또 골라볼 수가 있죠. 그럼 저희가 여기 관계형에서요, 톱니바퀴형 한번 해볼까요? 요거를 해서 만약에 확인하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바뀌죠. 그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 스마트 아트형을 이렇게 다양하게 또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 한번 같이 해보셨습니다. 예, 그럼 저희가 18단은 여기까지 하고요. 예, 19단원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